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구별 학생 여러분, 지구별 반장 에드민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천이십사 년 캐나다 유학 및 이민을 위한 가장 유망한 전공과 칼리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각 전공별 추천 칼리지의 학비와 개강일까지 자세히 알려드리니 이 영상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출발해 볼까요? Let's get it! Go go! 캐나다는 우수한 교육 시스템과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는 국가로 특정 전공을 선택하면 유학 후 이민에 유리한 조건을 갖추게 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특히 수요가 높은 전공과 해당 전공을 제공하는 최고의 최고의 칼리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간호보건의료 분야입니다. 간호보건의료 분야. 캐나다의 고령화와 농촌 지역의 의료 수요 증가로 간호 및 의료 전문가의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 분야의 전공은 취업과 이민에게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추천 칼리지로는 랑가라 칼리지, 험버, 센테니얼 정도가 있고요. 연간 학비는 한 만 팔천 불 정도, 개강일은 매년 구월에 개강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컴퓨터 과학 및 아이티 분야입니다. 아이티 분야. 디지털 경제의 성장으로 클라우드 컴퓨팅, 그리고 사이버 보안, 데이터 분석 전문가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들은 미래 캐나다 노동시장의 중심축이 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추천 칼리지로는 어, 밴쿠버에 있는 비씨아이티, 그리고 센테니얼, 그리고 셸단 정도가 있고요. 연간 학비는 한 만 오천 불부터 시작되고, 그리고 개강일은 구월 그리고 일월, 일 년에 두 번 정도 개강을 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세 번째 분야는 공학 분야인데요. 건설, 환경, 전기공학. 특히 건설, 환경, 전기공학은 캐나다의 큰 인프라 프로젝트의 지속 가능한 개발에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전공은 안정적인 취업 기회를 보장한다고 합니다. 추천 칼리지로는 밴쿠버에 있는 브이씨씨 그리고 센테니얼 칼리지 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연간 학비는 만 사천, 만 오천부터 시작해서 어, 하고, 그리고 개강일은 구월에 개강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요, 비즈니스 및 금융 분야입니다. 캐나다 경제의 주축인 이 분야는 금융, 경영, 마케팅 전공자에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특히 금융 서비스 전문가는 수요가 아주 높은 분야로 예상됩니다. 추천 칼리지로는 조지 브라운 칼리지나 세네카 칼리지가 있고요. 어, 연간 학비는 한 만 육천 불부터 시작을 하고 개강일은 구월 그리고 일월 이렇게 두 번, 일 년에 두 번 입학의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요, 어, 요즘 아주 핫하죠. 유아교육 및 보육입니다. 다문화적 배경을 가진 유아교육 전문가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는 특히, 특히 캐나다 이민의 추가 점수를 얻는데 아주 유리한 분야입니다. 추천 칼리지로는 어, 셸단 칼리지나 조지 브라운 칼리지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연간 학비는 만 칠천오백 불부터 시작하고 어, 개강일은 매년 구월에 개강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무역 및 기술, 어, 자동차 기술, 그리고 배관, 전기 기술, 용접, 뭐 이런 기술들을 얘기하는 건데요. 자동차 기술, 배관, 전기 기술 등의 실용적인 기술 전공은 실질적인 직업 교육을 통해 높은 취업률을 자랑합니다. 추천 칼리지로는 험버 칼리지나 센테니얼 칼리지가 있고요. 어, 학비는 연간 한 만 오천 불부터 시작하고 개강일은 매년 구월에 개강합니다. 어, 이제는 어, 캐나다 칼리지 입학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학 조건은 먼저 고등학교 이상 졸업 증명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십이 학년 영어 성적, 우리나라 고삼 영어 성적 같은 게 필요할 수도 있고, 그리고 특히 어, 공인 영어 성적이 필요한데 아이엘츠로 육 점 공 또는 육 점 오, 어, 대학마다 과마다 조금씩 다르고요. 어, 그리고 특정 학과에서 추가적인 조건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영어 성적이 미달할 때는 조건부 입학이 가능하니 어, 자세한 입학 문의는 저희에게 연락을 주세요. 이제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자면 어, 유망 전공 분야가 어떤 것들이 있냐면 여섯 개 말씀드렸어요. 어, 첫 번째로 간호, 보건, 의료 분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컴퓨터 과학 및 아이티 분야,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공학, 건설, 그리고 환경, 전기공학 같은 분야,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비즈니스 및 금융 관련된 그런 분야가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 아주 핫하죠. 다섯 번째, 유아교육 및 보육. 요거에는 이민 점수에 추가 점수를 얻는데 아주 유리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기술 분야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무역 및 기술, 자동차 기술, 배관 기술, 전기 기술 등등이 어, 오늘 말씀드린 추천 유망 전공학과 여섯 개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캐나다 유학 및 이민 계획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궁금한 거 계시면 댓글이나 문자 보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구별 학생 여러분, Let's get it! Go! Go!